안녕하세요. 김어준입니다. 어제 윤석열 대통령은 민정수석을 임명했습니다. 후보 시절 민정수석을 없애겠다며 그 이유를 이렇게 말했었죠. 사정 기능을 할 수 있는 기관들을 민정수석을 통해 장악해 자신의 정치적 반대 세력을 통제해 왔는데, 그런 사정 기능을 대통령실에 두는 것이 맞지 않다. 그런데 이번에 민정수석을 임명하며 그 이유를 이렇게 들었습니다. 민심 청취 기능이 너무 취약해서. 그래요? 그럼 여론조사 꽃을 구독하세요. 김어준생각이었습니다.